실비? 실비야? 실비? 실비? 사료를 충분히 이쪽에다 놓아주시고 이렇게 올라오더라도 제가 손을 이렇게 내밀면 자, 도망가죠? 로 차츰차츰 이렇게 다가가는 것을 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음. <laughs> 안녕하세요, 손선생입니다. 오늘은 소심하고 겁많은 강아지 교육방법 이 편을 준비해 보았습니다. 지난 시간에는 제가 지금 안고 있는 실버푸들 실비에게 이름도 불러보고 스킨십도 유도해 보았지만 겁이 너무 많아서 작은 소리에도 놀라고 다가오지 않는 문제가 있어서 원활한 스킨십과 의사소통을 위해서 매트 교육을 진행했었는데요. 그 결과 매트에 올라오지 않던 모습은 자연스럽게 매트에 올라오는 모습으로 발전되었고, 스킨십도 어느 정도 허용해 주어서 제가 다음 단계로 교육하는데 도움이 많이 되었습니다. 그럼 어느 정도 성과가 있었는지 영상을 통해 함께 보도록 할까요? 지난 시간 연습했었던 것처럼 매트를 놓고 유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우!
지난 시간에는 매트에 이렇게 사료를 놓아도 바로바로 도망가는 모습이었는데요. 지금은 이렇게 매트에서 안정적으로 사료를 먹는 모습이고요. 매트 밖으로 유도한 다음에 다시 유도를 해도 이렇게 매트로 오는 모습으로 발전되었습니다. 추가적으로 이렇게 매트 바깥에서 이리와 라는 명령에도 이렇게 올라와 있는 모습이죠. 사료 소리에도 이렇게 도망가곤 했었는데 지금은 크게 도망가지 않고 제자리에 있는 모습으로 발전이 되었고, 추가적으로 제가 이렇게 스킨십을 이렇게 해봐도 옳지, 아이 잘하네, 가만히 있는 모습입니다. 너무 이쁘죠? 처음에 이 연습을 했을 때는 제가 차근차근 한 일 분에서 삼 분씩 틈틈이 연습을 했었는데요. 여러분도 이렇게 급하지 않게 가르친다면 이러한 성과를 보실 수 있었을 거예요. 그래서 매트에 올라오는 연습도 하고 스킨십도 해보고 예, 같이 연습하다 보니 이렇게 놀라운 변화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매트의 위치를 이렇게 조금씩 바꿔도 이리와, 옳지 잘했어, 이리와, 옳지, 아이 잘했어, 잘하죠?
앞서 영상에서 보셨다시피 선행교육이 어느 정도 진행되었다면 이리와 훈련과 스킨십 훈련, 그리고 앉아 훈련을 병행하면 도움이 될 텐데요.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매트에 올라왔을 때 보상해 주시고, 그리고 매트 밖으로 유도한 뒤 다시 이리와 라고 말한 뒤 보상해 주시고, 다시 또 매트 밖으로 유도하고 이리와 했을 때 보상을 충분히 하셨죠? 그런데 매트에서 이리와를 하는 경우에는 매트로만 올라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연습하실 때 매트가 아닌 곳으로도 불러봐서 이리와 훈련이 되었는지 확인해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자, 매트로 불러보고 이때는 보상하지 않고 이리와, 옳지. 다시 매트로 보내보고 이쪽에서는 보상을 하지 않겠습니다. 다시 이리와, 실비 이리와. 손짓과 명령에 이렇게 오면은 이리와 훈련이 더욱더 잘 되고 있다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이리와, 옳지. 그런 다음에 추가적으로 연습했었던 스킨십 훈련도 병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리와, 스킨십, 옳지. 다시 이리와, 스킨십. 잘했어요. 이뻐요. 이리와. 다시 이리와, 스킨십. 스킨십을 하실 때, 어, 앉아도 자연스럽게 유도를 하시려면 이 스킨십 하실 때 엉덩이 쪽으로 계속 마사지를 해주신다면 자연스럽게 편안함을 느끼고 앉아를 하는 모습을 관찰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께, 여러분들께서는 매트에 올라온 연습과 스킨십, 그리고 엉덩이 쪽으로의 마사지를 해서 앉아 훈련을 충분히 병행해 주신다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는 이 매트를, 없-, 매트를 없애고도 이렇게 앉아를 잘 하는지, 또는 스킨십을 잘 하는지, 또는 이렇게 이리와 이리와를 잘 하는지 테스트를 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일어서서도 이리와 이리와 잘했어, 또는 이렇게 이리와, 옳지. 이번에는 이렇게 이리와, 실비 이리와, 옳지. 이렇게 일어서서도 또는 이렇게 앉아서도 이리와 연습과 스킨십, 앉아 훈련을 병행해 주신다면 다음 단계로 넘어가는데 아주 수월하실 테니까 충분히 연습해 보시고요. 저는 또 삼 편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이리와, 옳지. <laughs> 아유 잘해, 어우 잘했어. 오 착해, 오 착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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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착해.